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웨이브와 쿠팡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의 솔직한 후기와 스토리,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국내 기준 이천십사 년 개봉한 액션, 에스에프, 전쟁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십삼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본 아이덴티티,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의 더그 라이언 감독의 작품이며 톰 크루즈, 에밀리 블런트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지구는 외계 생명체, 일명 미믹의 공격을 받습니다. 미믹은 유럽을 빠르게 점령해 나가고 지구군은 연합해 미믹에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강력한 생명력과 전투력을 가진 미믹에게 계속 밀려나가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지구군은 강화 슈트를 통한 슈퍼솔저를 이용해 대응해 나가고 이러한 점을 정훈 장교인 케이지를 통해 적극 홍보하며 입대를 독려합니다. 그때 브라타스키 중사를 중심으로 한 부대에서 미믹을 상대로 첫 승리가 만들어지고 지구군은 이 승리를 바탕으로 대규모 강화작전을 진행해 전쟁을 승리로 만들고자 합니다. 지구군 지휘관인 브리엄은 케이지에게 강화작전에 함께해서 입대 독려 영상을 찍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케이지는 알오티씨 출신으로 미믹과의 전쟁으로 인해 자신의 사업이 망하자 살아남기 위해서, 하지만 어떻게든 전장에는 나가고 싶지 않아서 정훈 장교를 선택한 인물로 브리엄의 명령을 거부하며 자신의 명성이나 유명세를 이용해 브리엄을 공격할 수 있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 말에 분노한 브리엄은 케이지를 체포하고 이등병으로 강등, 거기에 탈영병이라는 누명까지 씌워 강화작전 부대로 보내버립니다. 케이지는 제대로 훈련도 받지 못한 상태에서 부대 배치 다음날 바로 전장에 투입되고 미믹들의 선제 공격에 모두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일반 미믹과 다른 독특한 미믹 하나를 제거하고 사망하게 됩니다. 케이지는 다시 눈을 뜨게 되는데 자신이 이등병으로 강등되어 부대에 배치된 첫날이며 자신이 죽을 때마다 이 시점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미믹은 일반 개체와 특별 개체인 알파 그리고 메인 개체인 오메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반 미믹과 알파는 겉보기에는 독립된 개별 개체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오메가와 연결되어 있고 오메가의 지시와 명령을 따르는 종속된 개체입니다. 오메가는 시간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은 알파 개체가 사망하면 현재 기억을 가진 상태로 알파 개체가 사망하기 전으로 시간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로 돌아오면 알파 개체가 사망하는 상황뿐 아니라 그 시점의 미래 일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피하는 것을 넘어 정보를 바탕으로 적을 공격하거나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메가의 이러한 능력을 통해서 미믹은 압도적인 정보의 우위를 바탕으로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지는 알파를 죽이고 피 혹은 체액을 뒤집어 쓰게 되면서 오메가와 알파가 연계된 능력을 얻게 됩니다. 케이지가 능력을 얻었지만 그 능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능력을 매우 제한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제한으로 인해 케이지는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과거로 회귀할 수 없으며 회귀의 시점도 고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능력의 핵심인 기억과 경험을 가지고 회귀한다는 것은 유지되면서 새로운 상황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특징적인 점은 알파가 유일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오메가 역시 시간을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케이지의 다양한 시도들을 무마시킬 수 있게 됩니다. 미믹들이 자신의 능력 일부를 얻은 케이지와 브라타스키의 피를 노린 이유는 능력을 되찾으려고 한다기보다 능력을 제거하려고 한다고 보는 것이 더 맞아 보입니다. 수혈을 받으면 능력이 사라진다는 것을 통해 다른 피가 들어오거나 피를 과하게 흘릴 경우 능력이 사라진다는 가정을 한다면 미믹들은 그 점을 노려 회귀하지 못하게 만들며 능력만을 제거한 이후에 자신들의 완벽한 승리를 만들고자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능력을 상실한 케이지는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혼자서도 브라타스키와 함께도 작전을 진행해봤던 케이지는 변수를 늘려야 상대가 모르는 미래가 만들어지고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판단에 제이분대와 함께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작전 시간은 강화작전과 비슷하게 맞춰서 미믹들이 병력을 분산 배치할 수밖에 없게 만들지만 이미 케이지 일행의 공격을 알고 있는 미믹들은 요격에 나서고 그로 인해 케이지 일행은 제대로 일을 진행해보기도 전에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동료들이 각자의 희생을 바탕으로 만든 변수를 통해 케이지는 오메가에 닿게 되고 오메가를 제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과정에서 케이지는 알파에 의해 공격당하고 이번에는 오메가의 피 혹은 체액을 주입받게 되는데 그를 통해 케이지는 새로운 과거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특징적인 점은 이전 알파를 죽임으로써 능력을 얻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명확한 장점, 특성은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케이지는 오메가가 죽은 미래의 결과값은 그대로 과거로 가져오면서 자신도 브라타스키도 제이분대도 자신의 작전에 투입되지 않은 시점에 과거로 시간만 돌리면서 모두가 생존하며 전쟁이 끝난 상황이 연출되게 됩니다.
오메가의 능력은 미래에 있었던 일에 대한 정보를 가진 상태로 시간을 돌리는 것을 넘어 미래에 있었던 일의 결과값을 그대로 과거에 적용시키는 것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메가의 능력으로 일월 이일에서 일월 일일로 돌아오는 상황을 가정했을 때 주요 인물의 사망이 일월 이일에 이루어지고 그 결과값을 그대로 가져온다면 일월 일일로 돌아왔을 때 일월 일일 혹은 그 이전에 A라는 인물이 사망한 새로운 과거가 만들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지는 이러한 오메가의 능력을 얻었지만 이전과 마찬가지로 그 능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 능력으로 인한 새로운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그가 누군가에게 살해당한다면 예상치 못한 새로운 상황이 만들어질 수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를 나름대로 평점해 본다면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엣지 오브 투모로우는 회귀라는 시스템과 특수 능력을 가진 외계 종족을 인상적으로 활용하며 이 작품만의 재미를 주는 작품입니다. 회귀로 인한 반복되는 장면을 지루하지 않게 효과적으로 연출하며 주인공이 느끼는 한계와 그 한계에 대한 극복 의지 등을 인상적으로 다룹니다. 거기에 에스에프, 전쟁 장르의 매력을 잘 갖추고 있으며 즐길 거리가 다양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스토리의 구조가 다소 단조롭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제이분대와 엮이는 후반부가 그런데 다른 재미로 희석되어서 아쉽긴 하지만 가볍게 새롭게 즐기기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에스에프, 전쟁 관련 작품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추천할 수 있고 무난하게 다양한 사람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